안녕하십니까. 진영 레일파크부동산 대표 이원호입니다. 오늘은 진영 지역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진영은 여기가 진영인데, 진영은 밀양, 창원, 김해, 양산, 거창, 여기 부산시입니다. 부산시. 그렇게 진영은 사통팔달입니다. 어디, 어디 말하면은 동부 경남에서 사통팔달 지역이 진영입니다. 그리고 창원은 집값이 세고 김해도 집값이 세기 때문에 진입이 이쪽으로 다 몰려옵니다. 지금 진영으로 진영으로 몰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왜? 여기 전세 가면 충분히 여기 집을 매매 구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진영에서 경남도청까지, 창원시청까지 십오 분 걸립니다. 십오 분, 십오 분. 요 산업도로 타면은 바로 떨어집니다. 그냥 바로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지역입니다. 그 다음에 편의시설. 여기는 뭐 진영에는 뭐 외곽순환도로, 동읍 한림간 외곽순환도로, 그 다음에 동읍 어, 우회도로, 우회도는 창원시청으로 들어가는 데고, 진영 아이씨, 그리고 농공단지, 진영 아울렛 거리, 여기 대산면 쪽으로 가는 길에 보면, 그 다음에 스타벅스, 학, 각종 학교, 그리고 산업단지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인구는 오만 육천 명 정도, 세대수는 이만 삼천칠백 명, 그리고 창원 대체지역입니다. 민간 아파트 일만 세대, 공공아파트 이천 세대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가 진영시내입니다. 여기가 진영시내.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여드릴 것은 뭐냐면, 이 공단지역입니다. 여기, 여기가 진영으로 제가 표시해드렸는데, 보면은 농공단지 말고 공단만 보더라도 창원, 가산, 하남, 주호, 병동, 명동, 죽곡, 어첩, 송현, 에이, 테크놀로지, 그 다음에 덕암, 내천, 여기까지 신천까지 진영은 인근 배후지가 공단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것만 있느냐, 농공단지도 있습니다. 본산, 병동, 진영 죽곡, 하계, 그 다음에 조금 가면 하남, 뭐 상남, 이런 식으로 다 공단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고 여기 보면 어창, 어, 창원시 의창구가 있죠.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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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지역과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한림지역이 있습니다. 한림지역. 여기는, 어, 자생적인 공장, 그러니까 옛날에 지어진 공장들이 굉장히 많은 지역입니다. 여기. 그래서 진영은 배후지가 짱짱하다. 그리고 임대수요는 항상 있다. 그렇게 원룸이라든지 오피스텔이 지어져도 공실날 확률이 적다. 그리고 세종시라든지 인근 대도시하고 비교해서 공실 확률이 굉장히 적습니다. 여기는 진영은. <coughs> 그 다음 광역시에 뒤치지 않는 매장 증가.
여기 진영은 어, 배우지 뭐 여기 아파트 보면은 이진 캐스빌부터 해가지고 아파트가 두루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세대수가 짱짱합니다. 여기 뭐 여기 이거 보시면 잘 아시겠네요. 이진 캐스빌, 중 에코시티, 진영 자이, 자이가 지금 구백칠십칠 세대, 과로 구백오십사 세대, 중앙 이 차 육백삼십 세대, 예예, 중앙 일 차 백삼, 천삼백팔 캐스빌이 구백이십이, 구백구십이 세대, 중앙 에코시티 여기입니다. 이게 천오백이십일 세대, 그 다음 진영 자이 구백칠십칠 세대, 과로 구백오십삼 세대, 중앙 이 차 육백삼십 세대, 중앙 일 차 천삼백팔십 세대, 주영 휴먼빌 사백구십칠 세대, 그리고 여기 센터 큐브, 여기는 임대주택입니다. 그 다음 진영지역 휴먼시아 육 단지, 여기, 여기는 휴먼시아 일 단지, 그리고 저 진영지역 엘에이치 천년나무 이 단지 아파트, 여기 일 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어, 중앙 S클래스 삼 단지입니다. 삼 단지. 지금, 지금은 조성돼서 지어져서 벌써 분양, 분양해가지고 사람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임대 물량입니다. 여기 임대 물량, 여기도 임대 물량, 여기도 주공 물량. 그런 식으로 차, 차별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부연 설명을 해드리자면 진영의 중심 상업지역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이 위치가 바로 메인 상업지역입니다. 이 구도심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그 다음에 여기는 부상업지역. 여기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 옛날에 진영의 메인 상권이었습니다. 단감조합 앞에. 그리고 여기, 여기도, 여기도 굉장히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있는 사무실, 사무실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를 선택한 이유는 여기 메인 상권에서 올라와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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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가, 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 도로가 있습니다. 요리 가, 가기 때문에 여기 다음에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그래서 어, 초반에, 초반에는 좀 힘들지 몰라도 앞으로 가면은 어, 저 위치도 굉장히 좋다. 그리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상 진영, 어, 진영의 전체적인 어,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